뿌리십시다. 좋은 씨를 뿌리십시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받습니다. 요즘 한창 이제 모내기 시절이 됐습니다. 논밭에 나가보면 지금 한창 물대기를 시작하고 이제 모를 심은 그러한 바쁜 계절이 됐습니다. 추운 지방은 벌써 모를 다 심었고 좀 남쪽으로는 아직 한참 분주한 그런 모내기 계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것이 심고 거둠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 것으로 많이 뿌릴 때 좋은 결과가 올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씨를 뿌려야 될까요? 농사 짓는 농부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씨를 뿌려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일이 있단 말입니다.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뿌릴 수 있는 씨들이 있어요. 먼저 기도의 씨를 뿌려야 됩니다. 복음의 씨를 뿌리고, 축복의 씨를 뿌리고, 좋은 말씨를 뿌리고, 선행의 씨를 뿌리자, 그겁니다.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이죠. 씨를 뿌리지 않고 좋은 열매를 기다린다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절대로 씨를 뿌리지 않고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법칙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에요. 심는 대로 거둔다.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렇게 나와 있어요. 뭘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이건 영원 불변의 법칙이에요. 콩을 심었으면 콩이 납니다. 팥을 심었으면 팥이 납니다. 이게 영원한 불변의 법칙이에요. 유럽의 외딴 들에 여관을 하는 모녀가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어머니는 어릴 때 집을 나간 아들을 기다렸어요.
가난과 고독에 시달린 모녀는 어느 날 부유하게 보이는 손님에게 독약을 먹여서 살해한 후에 금품을 빼앗고 그 시체를 강물에 던졌어요. 이러한 범죄를 저지르는 이상한 습관이 이 모녀에게 있었습니다. 너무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고통스럽기 때문에 부유한 손님만 보면은 죽이고 금품을 빼앗고 시체를 강물에 버리는 그러한 이상한 습관이 생겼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여관을 찾은 말쑥한 청년에게도 독약을 먹이고 강물에 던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청년에게서 뺏었던 지갑을 보고 돈을 찾을, 꺼내려고 보니까 그 신분증을 보고 그만 이 모녀가 뒤로 쓰러지고 말았어요. 이 청년은 바로 그렇게 애타게 기다렸던, 어렸을 때 집을 나갔던 그 청년, 바로 아들이었습니다. 그 청년은 고향을 떠난 후에 크게 성공해서 어머니와 여동생을 만나기 위해서 귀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자기의 어머니에서 죽음을 당한 것이죠. 이 이야기는 까뮈의 소설 오해의 줄거리입니다. 소설책에 있는 거예요. 까뮈의 오해라는 소설의 줄거리였어요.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자업자득이다. 내가 뿌렸기 때문에 내가 얻는 거예요. 이게 자업자득이다. 이것이 바로 심는 대로 거둔다는 법칙이에요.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둬요. 선을 심으면 선을 걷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반대로 바꿔서 두 여인이 나그네에게 선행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집 나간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 청년들을 보면은 자기 아들같이 생각해서 대접을 잘하고 서비스도 잘하고 그런 것을 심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럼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비극이 아닌 희극으로 끝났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씨는 속이지 못한다고 합니다. 절대로 씨는 속이지 못한대요. 그게 곡식이든 사람이든 속이지 못한대요. 그래서 콩 심 콩, 팥 심 팥 그런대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거는 불변의 법칙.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씨를 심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좋은 씨를 심어야 됩니까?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의 씨를 뿌리십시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려요. 기쁨으로 걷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농부들이 열심히 농사일을 합니다. 나무도 심고 벼도 심고 각종 모든 것들을 많이 심어요. 여름에 얼마나 덥습니까? 땀을 뻘뻘 흘려요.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려요. 그런데 가을에 추수할 때는 시원한 바람에 의해서 그 열매와 결실을 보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되는 거예요. 여름에 수고하고 애쓴 것이 그 결실의 시원한 바람에 한순간에 싹 사라져버려요. 이게 자연의 법칙이야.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다. 하나님의 말씀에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의 씨를 우리는 뿌려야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누구든지 어떤 방면에 쓰이는 귀한 그릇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기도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얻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응답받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의 씨를 뿌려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 절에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의 결실을 하는지라. 씨를 뿌려요. 하나를 심었습니다. 그러면 하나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나무 한 그루를 심었어요. 심을 때는 하나입니다. 그래 열매는 수십 개, 수백 개를 얻을 수 있어요.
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를 심었습니다. 그럼 거기서 곡식이 열리는 것, 쌀이 열매가 맺는 것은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칙은 그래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다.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려야 됩니다. 왜? 예수님도 열심히 복음의 씨를 뿌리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과 헌신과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엄청난 열매가 맺지 않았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수십, 수천, 수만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돌아왔어요. 이게 열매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와 같이 복음의 씨를 뿌리면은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가지가 계속 번져나가는 겁니다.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두 사람이 네 사람이 여섯 사람, 여덟 사람, 열 사람 계속 확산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복음 전하는 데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될 수 있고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성전도 채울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축복의 씨를 뿌리십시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심는 자에게 뭐예요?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우리가 심었어요. 주님은 먹을 것을 공급한다 그랬습니다. 축복이에요. 축복도 그냥 오는 것이 아니에요. 심어야 합니다. 심지 않고 어떻게 열매를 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사기꾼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심지 않았는데 얻는다는 것은 이거는 사기예요. 심었으면 분명히 열매가 나옵니다. 물질도 심고 거두는 법칙에 속하며 그 또 하나님께서는 물질을 주시되 먹을 양식과 심을 씨앗을 구분해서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두 가지를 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심는 자에게 씨를 주셔요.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그 다음에 먹을 양식을 주십니다. 씨와 먹을 양식. 씨는 어떻게 해요? 씨는 먹지 않습니다. 씨는 그 다음에 또 심어야 돼요. 그래야지 또 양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씨까지 먹으면 죽어요. 그 다음에는 굶어 죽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뭄이 오고 흉년이 오고 아무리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는다 하더라도 씨만큼은 남겨뒀습니다. 왜? 그것이 있어야지 우리의 생명이 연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씨는 보관하되 다른 것으로 먹었어요. 오늘 보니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신다 그랬어요. 심을 수 있는 씨도 주시고 먹을 수 있는 양식도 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주셨냐? 풍성하게 주셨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니라. 그런데 우리가 말라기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십일조와 헌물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것을 구분 못해요. 씨까지 다 먹어버려요. 주님 앞에 드려야 할 물질까지 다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씨는 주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이에요. 양식은 내가 먹는 겁니다. 근데 씨까지 다 먹어버리니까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축복이 없어요. 풍성함이 없습니다. 왜? 씨를 다 먹었으니까. 씨는 남겨둬야 돼요. 그래서 다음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을 구할 수 있어요. 씨를 주님 앞에 드린다면은 주님은 그 씨를 통해서 우리에게 양식을 또 허락할 줄 믿습니다. 그 씨가 또 우리에게 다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씨와 양식을 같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씨를 다 먹어버리면서 하나님 열매가 없습니다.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하나님 탓하고 있어요. 잘못된 생각이에요. 내가 씨와 내가 양식까지 다 먹어버리면서 하나님을 탓하면 안 되지요. 하나님은 절대 못 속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심으세요. 지금으로부터 심으세요. 신기한 것은 잘 심으면 특별히 잘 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윤택해지고, 안 심으면 잘 된 것 같은데 특별한 것 같은데 항상 쪼달려요. 신기하죠? 분명히 잘 심으면 특별한 것도 없는데 윤택해져요. 야, 이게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이 정도 씨를 심었는데 하나님이 복 주실까 했는데 주셔요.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야, 이 종자 씨는 참 좋아. 너무 좋은 거야. 이 정도면 내가 몇 배, 몇십 배를 얻을 수 있어 하고 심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신기한 거예요. 안 되는 것 같은데 잘 되고, 잘 되는 것 같은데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속는 거예요. 착각하는 겁니다. 혹시 십일조와 봉사 많이 했어도 결실이 없다면 열매가 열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모두 물질을 심어서 축복의 기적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우리에게 씨와 양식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좋은 말의 씨를 뿌리자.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출애굽기 일 세대 국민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 아십니까? 그들은 불신앙의 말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종살이 했을 때 너희들 나와서 애굽으로 내가 보낼 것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애굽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거짓말이다. 설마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단 말입니다. 누구나 사람인지라 마음에서는 의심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말로 나타날 때는 책임을 져야 하는 거예요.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마음에 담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말을 할 때는 그 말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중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누가 들으실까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말라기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계획을 다 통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누구든지 생각할 수는 있어요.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입으로 나올 때에는 책임을 져라 이거예요. 그래서 좋은 말에 씨를 뿌려야 된다 이겁니다. 좋은 말에 씨를 뿌려라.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해 주십니다. 말대로. 그러므로 나쁜 말을 뿌리면 말이 씨가 되어서 나쁜 열매를 따고, 좋은 말을 뿌리면 그 말이 씨가 되어 좋은 열매를 딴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내가 어떤 말에 씨앗을 뿌리냐에 따라서 어떤 열매를 거두느냐가 달려있다 이거예요. 같은 값이면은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협조적인, 협조적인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용기 있고 힘이 있고 긍지가 있는 도움을 주는 그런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르쳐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다섯 번째는 좋은 선행의 씨를 뿌리십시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나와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낙심하지 말라 이거예요. 지금은 피곤하다 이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지칠 때가 있어요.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꼭 이것을 해야 되나? 꼭 이것을 지금 해야 되나? 피곤하니까, 지치니까. 그러나 낙심하지 말래요. 때가 이르매 거둘 것이다. 이겁니다. 내가 힘들게 했어요. 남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남이 인정하지도 않아요. 남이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니 더 지칠 수밖에 없어요. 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래요. 왜? 사람은 인정하지 못했어도 하나님이 벌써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낙심하지 말고 피곤하지도 말아라. 왜? 때가 이르매 거둘 것이다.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보상하시고 위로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행의 씨입니다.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알아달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손으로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선행과 사랑을 계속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오 절에도 말씀하셨습니다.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다. 선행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는데요. 그게 효과예요. 그게 답이란 얘기입니다. 악한 사람들, 악한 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무식한 사람들에게 선행으로서 그것을 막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미련하고 악한 사람일지라도 선행을 보면 핍박을 그치고 마음을 열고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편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선한 것을 심어야 돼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이겨라 이거예요. 선으로 이겨라. 우리가 성경대로만 하면 이 세상 복음화는 알고 나면 너무나도 쉬운 거예요. 그런데 복음화의 가장 장애들은 뭡니까? 선행을 하지 않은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기독교 언론이나 우리 기독교인들이 기독교를 실제로 평가 절하를 하고 있어요. 한국의 기독교들이 사회에다 많이 기여를 합니다. 여러 가지로 기여를 많이 해요. 구제, 선교, 복지 이런 곳에 많이 선행을 합니다. 이것을 따지고 보면은 삼십 퍼센트는 사회 봉사에 기여하고 있대요. 많은 겁니다. 기독교에서 삼십 퍼센트를 사회에 봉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구제, 선교, 복지 쪽으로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생각하면서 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구제하는 사람이 기독교에서 구제하는 게 삼 점 팔 퍼센트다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보면은 작죠. 많은 것을 볼 때는 삼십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 하나, 한 항목만 따지고 보니까 너무 작은 거야.
이렇게 기독교를 폄하하고 있어요. 언론이라든지 이 사회라든지 기독교를 이렇게 하는 게 뭐냐? 너희들이 악한 것만 하고 어? 잘못된 것만 하고 사회에 도와주는 게 뭐냐? 국가와 나라를 민족을 위해서 한 것이 뭐냐? 구제와 선교와 복음을 위해서 복지를 위해서 한 것이 무엇이냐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나 한국의 기독교는 아직까지도 선교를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구제를 많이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법칙은 영원 불변의 법칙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우리 주님처럼 좋은 씨를 뿌려야 됩니다. 예수님이 어린 양 한 사람이 돼서 온 인류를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바로 좋은 것을 뿌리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기도의 씨, 복음의 씨, 물질의 씨, 좋은 말의 씨, 선행의 씨를 잘 뿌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씨와 양식을 주신대. 건강의 축복 주시고 물질의 축복 주시고 그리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허락하신대. 그러므로 오늘 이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에게도 좋은 씨를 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인간의 의지로 약하고 힘들지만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좋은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어떤 씨를 뿌려야 되는지 나에게 그 달란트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이 다섯 가지의 씨앗 중에 다 씨를 뿌렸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어떤 씨를 뿌려야 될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이 한 주간도 좋은 씨를 뿌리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고 여러분에게는 삶의 윤택이 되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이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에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